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토레스 쿠페 액티언이 자동차 시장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실물을 전시하는 무빙 쇼룸 행사가 다양한 지역에서 개최가 되었죠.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고요. 그리고 이걸 보시는 분들도 무척이나 즐거워하셨는데요. 드디어 액티언의 가격을 포함한 액티언의 세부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동안 궁금했던 정보들을 빠르게 만나보시죠. 디자인 하나는 정말 끝내주죠. 실물에서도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작정하고 만들면 잘할 수 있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쿠페 스타일의 매끈한 루프 라인과 헤드램프에서 도어를 지나 후면부 테일 램프까지 길게 이어진 캐릭터 라인은 대형차만의 디자인이 연상되는데, 토레스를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큰 차량은 아니지만 이런 디자인을 통해서 차량의 크기를 좀 더 크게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휠 하우스 쪽의 cladding 부분이 이렇게 바디 컬러와 동일한 색상으로 적용되면서 이 부분이 좀 멋지다는 의견이 많았고요. 그리고 실물로 본 휠 디자인은 제네시스의 디자인과 비슷한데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이십 인치 휠이 기본으로 적용되죠. 개인적으로는 이 C필러 쪽 디자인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콘셉트에서 봤던 것과 거의 비슷한 디자인으로 만들었다는 거. 실물의 싱크로율이 상당했죠. kgm의 디자인 실력만큼은 이제는 좀 인정해야 될 것 같네요. Simple and wide 디자인에 고급감을 더한 실내 디자인입니다. 실내는 이미 공개가 되었지만 이 디테일 요소를 알아보기 힘들었어요. 특히 저는 요 유아이들을 보고 싶었는데요. 이 유아이는 뒤에 있기 때문에 한번 다시 보고요. 그리고 제가 실내에서 <laughs> 굉장히 놀란 점이 있어요. 외부 디알엘에서 건곤감리 디자인 여러분 보셨죠? 애국심을 호소하는 그런 마케팅 전략일 수도 있었는데 도어 쪽의 ambient에도 여러분 보시기 어떻습니까? 이 건곤감리 디자인이 여기에도 숨겨져 있었네요. 액티언 하이라이트 사양에서 가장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겠죠? 크리스탈, toggle 타입, 전자식 변속 레버는 예상보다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런 디자인이 볼보 차량과 비엠더블유 차량에서 볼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액티언에서도 볼 수 있는데, 액티언은 중간 부분이 크리스탈 타입이고요. 테두리는 로즈 골드 또는 좀 라이트한 골드로 감쌌어요. 이런 디자인을 kgm 차량에서 볼 수 있다니 굉장히 놀랐고요. 이런 디테일 요소도 꽤 괜찮죠. Decker steering wheel을 볼 수가 있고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 오티에이인데 사실 이 기능은 이전에도 알고 있었는데 이 기능과 함께 새로운 유아이잖아요. 주요 메뉴들과 함께 내부 디자인이 새롭게 달라졌습니다. 기존 토레스 차주께서 액티언을 타신다면 체감되는 부분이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고요. 건곤감리 패턴을 적용한 시그니처 디알엘의 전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풍당당하고요. 착하고 부드러운 아저씨보다는 난 좀 강렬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 약간 미래에서 온 것 같은 그런 디자인 요소들을 볼 수가 있고요. 헤드램프 쪽 디자인에는 하이 글로시 마감이라서 이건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보기에는 좋지만 아무래도 오염에 약한 부분도 있고 세차 같은 경우에도 상처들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닛 위에는 토레스에서도 본 것 같은 가니쉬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차이점은 블랙 색상으로 세련미를 더했죠. 하나씩 하나씩 따져보면 토레스와 별로 달라진 것 같지 않지만 그래도 많이 변한 게 액티언의 디자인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나오네요. 아, 저는 이게 제일 보고 싶었습니다. 고객의 편의성을 증대시킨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인데요. 십이 점 삼 인치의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의 인포콘, 내비게이션 일체형 디자인인데요. 새로운 유아이를 볼 수 있습니다. 야, 이런 색상들의 조화, 그리고 폰트, 이런 부분들 잘하고 있네요. 왼쪽에는 알피엠 게이지가 있고요. 그리고 엔진의 온도 표시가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속도계와 함께 주유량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유아이 자체는 괜찮은 것 같고요. 중앙 영역에는 정보창을 제공해서 음악이나 다양한 주요 기능들이 이쪽에서 표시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경계를 나눠서 드라이브 모드와 상태, 그리고 외부의 온도, 총 누적거리를 보여줍니다. 인포콘 쪽은 어떤 기능들이 있을까요? 한눈에 봐도 이 디자인과 유아이들을 굉장히 잘 썼어요. 보통 우리가 뭐 메이저 브랜드와 또 서드 파티 브랜드의 어떤 차이점들이 분명히 존재하게 되는데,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그냥 뭐 현대차와 비교해도 충분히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사용자 인터페이스 부분, 그리고 기능들을 나타내는 색상들 정의가 제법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폰트들도 여러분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크기와 디자인 요소들이 적재적소로 잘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라면 괜찮죠? 기본으로 적용되는 이십 인치 타이어는 미셸린 타이어인데요. 타이어 내부에는 소음을 줄일 수 있는 흡음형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마트 등을 다녀왔을 때 두 손에 짐을 가지고 있을 때도 한쪽 발을 중앙에 넣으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열리는 smart power tailgate 기능이 제공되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두 개의 자주 쓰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데, 확대해서 보시면 오른쪽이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왼쪽이 즐겨찾기 기능이 제공됩니다. 이건 뭐 직접 사용해 봐야지 좋은지 나쁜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에 무빙 쇼룸을 통해서 가장 많이 칭찬받은 부분은 후면부 디자인이었습니다. 다이내믹한 루프 라인을 접목한 후면부라고 했는데요. 이 디자인을 보시면 랜드로버 차량과 비슷하다 이런 평가를 받았는데요. 흉내내는 것도 기술이 없으면 따라는 하지만 굉장히 어색해 보이는데요. 액티언은 케이지엠의 디자인 기술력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느낌이고요. 큰 차량은 아니지만 수평형 테일 램프 디자인과 함께 하단에는 좀 두터운 느낌의 블랙 색상의 총 다섯 개의 스포티한 디자인을 볼 수가 있고요. 위아래 와이드한 디자인이 제공되면서 차량의 폭 자체를 좀 더 넓게 보이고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고요. 블랙 색상의 측면에 wrap around 디자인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하단 이쪽에 적용되었기 때문에 조금 멀리서 본다면 이 하단 부분들은 마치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죠.
따라서 트렁크를 좀 더 날렵하게 보인다는 점에서 스포티한 디자인 요소를 잘 활용한 것 같습니다. 중형 에스유브이 수준의 넉넉한 luggage 공간을 제공한다는 점은 거꾸로 얘기하면 이 차량은 준중형급 에스유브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큰 차를 선호하시는 이유는 정말 내가 큰 차량을 선호하는 것이 아니라 실내 공간을 포함해서 넉넉한 적재 공간을 원하시기 때문에 큰 차량을 구입하시는 건데요. 이 열 전체 폴딩을 했을 때 최대 적재 용량은 천오백육십팔 리터입니다. 그러면 궁금한 게 스포티지나 투싼과 같은 차량이 있잖아요. 투싼의 경우 이 열을 이렇게 폴딩했을 때 천오백삼십 리터를 제공하기 때문에 투싼과 비교 시 액티언이 약 삼십팔 리터가 좀 더 큰 적재 용량을 제공하죠. 그리고 토레스와 비교하면 토레스는 천육백육십이 리터였습니다. 아무래도 쿠페 스타일이 적용되면서 적재 용량은 조금 작아진 것인데요. 그걸 감안하고 봤을 때 천육백육십이 리터에서 천오백육십팔 리터를 빼면 토레스와 액티언 간의 적재 용량 차이는 구십사 리터이기 때문에 약 한 백 리터 정도라고 할 수 있죠. 이 정도면 차이는 그래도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캠핑 등이나 레저 활동 시 많은 용품을 챙기신다면 그래도 트렁크 쪽이 좀 더 여유로운 토레스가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인 뭐 마트 용도 그리고 가끔씩 여행을 하시는 정도라면 멋진 디자인의 액티언도 좋은 선택이 되겠죠. 천연가죽 스웨이드 퀼팅 시트를 볼 수가 있고요. 도어 트림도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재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포티한 느낌을 완성하는 액티브 배기 사운드도 놓치지 않았네요. 오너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요소들을 케이지엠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칼라는 기존의 두 가지 칼라를 먼저 보셨어요. 공개되었던 칼라가 카멜 베이지 투톤 인테리어 칼라와 블랙 레드 투톤 인테리어 칼라를 볼 수 있었는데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블랙 인테리어 칼라는 이렇습니다. 가장 무난한 칼라는 블랙인 것 같고요. 그리고 좀 화사한 실내를 좋아하신다면 당연히 카멜 베이지가 좋고요. 등받이와 엉덩이가 닿는 이 부분들이 가장 많이 오염이 되는데 이쪽에는 좀 더 진한 색상의 카멜 색상을 적용하면서 오염에도 고민하는 적을 알 수 있습니다. 실물 칼라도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원톤 컬러는 royal copper 대표 색상이고요. 그랜드 화이트, 가장 많이 팔리는 색상은 바로 이 색상이 될 것 같고요. 하늘하늘한 느낌의 iron metal, latte greige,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포레스트 그린 칼라는 은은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깔끔한 신사 같은 댄디 블루, 나만의 멋을 즐기기에 충분했고요. 실물로 먼저 보여드렸던 이 블랙 색상, 스페이스 블랙인데요. 여러분들이 관리만 잘하신다면 블랙 색상은 언제나 진리가 되겠죠. 그리고 다섯 가지의 투톤 색상 컬러가 있습니다. 원톤 칼라에서 댄디 블루와 스페이스 블랙을 제외하고 다섯 가지 색상인데요. 위에 블랙 투톤의 루프를 볼 수가 있고요.
그랜드 화이트 역시 이렇게 블랙 색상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언 메탈도 블랙 roof가 있고요. 라떼 그레이즈와 포레스트 그린 역시 블랙 roof가 있습니다. 저라면 저는 투톤 칼라를 선택하고 싶고요. 어, 투톤 칼라는 뭐 다양한 차량에서도 잘 어울리는데 제 눈에는 그랜드 화이트가 굉장히 멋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레스트 그린도 레저 활동을 자주 하신다면 이 색상 굉장히 멋진 색상이죠. 공인연비는요, 이륜 차량은 복합연비 기준으로 십일 킬로미터를 리터당 달릴 수 있고요. 사륜 차량은 십 점 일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약 영 점 구, 실제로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건 바로 이거죠. 자, 케이지엠에서도 서둘러서 하이브리드를 포함한 팔 단 변속기 꼭 부탁드립니다. 만약 여기에 팔 단 변속기까지 제공되었다면 경쟁사가 무서워했을 것 같습니다. 이십 인치 타이어의 스펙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백사십오, 사십오 알 이십 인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가격이 공개되었어요. 가격은 지난 금요일날 먼저 나왔는데요. 그래도 공식편이니까 가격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액티언은 에스 세븐하고 에스 나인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에스 세븐은 삼천삼백구십오만 원, 그리고 에스 나인은 삼천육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충분한 편의사항들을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따져봤더니 토레스와도 한 오십만 원 정도뿐이 차이가 나지 않더군요. 이런 옵션들이 여러분들의 꼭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에 가는 차량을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쿠페형 디자인이 액티언이라고 해서 액티언이 월등히 더 비싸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 세븐과 고급 트림이 에스 나인의 차이점만 참고해 보시면 발을 넣으면 트렁크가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smart power tailgate는 에스 나인에서 제공되고요. 쓰리디 around 모니터링 시스템, 이거 굉장히 많이 쓰시죠. 이 기능이 에스 나인에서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그럼 에스 나인을 선택해야 되느냐? 여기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그러면 에스 나인을 선택해야 됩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선택 품목을 보시면 쓰리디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이 제공되고요. 에스 세븐에서 쓰리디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을 선택하신다면 아마 대부분 만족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드디어 액티언의 실물을 포함해서 액티언의 대부분의 정보가 공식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어떤 느낌의 차량인지 시승이 남았을 것 같은데요. 기회가 된다면 액티언을 직접 타보고요. 토레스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다른 제조사의 차량들과 어떤 점의 차이점이 있는지 이 부분을 중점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로 격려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고 싶다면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